안녕하세요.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15인치 Mid 2012 맥북 프로에 윈도우10 설치를 부탁하셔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현재 macOS는 카탈라이나이며 저장 공간도 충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Parallels를 말씀하시지만 사용하면 아시겠지만 차원이 다릅니다. 애플에서 지원해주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겠죠? 드라이버만 미리 다운로드한다면 싹 지우고 윈도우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펌웨어 같은 관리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기타에 들어가면 부트캠프 지원이 보이는데 실행합니다. 그 전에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서 윈도우10 이미지를 먼저 다운로드해야겠죠? 인터넷 연결 상태만 괜찮다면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제 부트캠프 지원을 실행하면 순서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과정에서 바탕화면에 윈도우10 이미지를 찾고 파티션 크기를 원하는 대로 설정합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 없이 윈도우즈 파일도 다운로드할 수 있지만 15인치 Mid 2012 맥북 프로를 사용하다가 부탁하시면 가끔 오류가 발생해 늦어집니다. 답답하지만 왜 이렇게 불안한지 모르겠습니다. 파티션 설정에서는 다른 파티션은 건들지 말고 부트캠프만 선택하고 진행합니다. 이렇게 윈도우10 설치가 다 끝나면 끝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새로 생성된 WinINSTALL 드라이브에 진입하면 부트캠프 폴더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버인데 강제로 설치하면 안 됩니다. 항상 맥 시리즈는 애플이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실행했더니 모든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끝나면 한번 재부팅해주는 것이 좋지만 꼭 노트북처럼 별도의 세팅을 해줍니다. 이제부터 완전한 노트북이 되는 것이고 사용성은 동일해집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성능은 비슷해도 이상하게 성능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하드웨어적으로 뭔가 타 제조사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처럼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macOS를 완전히 삭제하고 윈도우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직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